안녕하세요. 우리 뱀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2025년 5월 1953년생 뱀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1953년생 뱀띠에게 2025년 5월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발전을 모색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본래 사려 깊고 신중한 성격이 특징인데 이번 달에는 이러한 특성이 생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큰 풍파 없이 지나갈 수 있지만 외부 환경의 미묘한 변화나 주변인의 기대치가 느닷없이 커질 수 있어 일정 부분 긴장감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노력해온 일이 있다면 이달 중순 이후 서서히 결실을 확인하게 되겠으며 반대로 새롭게 무언가를 시도하고 싶다면 너무 성급하게 나서기보다는 정보 수집과 사전 준비에 충실해야 합니다. 주변인과의 관계에서도 무리 없이 비교적 원만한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나 갈등이 발생한다면 뱀띠 특유의 침착함과 유연함을 발휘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월초 운세 5월 초는 비교적 분주한 일정과 함께 시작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경조사나 모임 참석 요청이 늘어나거나 직장에서 작은 행사나 프로젝트가 몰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 분위기에 맞춰서 일정에 참여하되 자신의 체력과 시간을 감안해 무리하지 않도록 조절하세요. 경솔하게 일정이나 역할을 전부 수락했다간 월 중월 말에 가서 부담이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5월 초는 실수로 인한 사소한 갈등이 발생하기 쉬우니 문서나 약속 관련 사항을 꼼꼼히 확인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작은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살피면 의외의 행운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월중 운세 5월 중순에 접어들면 주변의 바쁜 흐름이 약간 누그러지면서 개인적인 영역에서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이 생깁니다. 특히 오랜 시간 공들여왔던 일이 있거나 한동안 방치해두었던 목표가 있다면 이 시기에 다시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의 신중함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다듬는 데 큰 강점으로 작용하므로 상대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들으면서도 최종 판단은 본인이 직접 내리는 태도가 바람직합니다. 재정적으로는 특별한 문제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으나 가족 관련 지출이나 예기치 못한 생활비 상승 등이 겹쳐 전체 예산 관리에 다소 신경이 쓰일 수 있습니다. 무리한 지출보다는 필요한 선에서만 지출을 조절하세요. 월말 운세 5월 말이 되면 그간 달려왔던 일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직장 또는 사회적 위치에서 작게나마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주변에서도 당신의 공로나 역량을 재평가하는 흐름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모든 일이 순탄하게 마무리되지는 않을 수 있으므로 마지막까지 꼼꼼함을 잃지 마시길 권합니다. 어느 정도의 성과를 거둔 뒤에는 가벼운 휴식을 취하거나 다음 달에 시도할 새로운 계획의 윤곽을 잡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외식을 하거나 소소한 나들이를 즐기면서 한 달간의 노고를 풀어내는 시간을 갖는 것도 건강과 정서에 유익합니다. 건강운 1953년생이라면 5월은 전반적으로 활동성이 증가할 수 있는 달이므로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를 균형 있게 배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이나 허리, 무릎 등이 약해지기 쉬우니 과도한 신체활동이나 무거운 물건 들기는 가급적 피하고 평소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외부 환경이 달라질 수 있으니 체온 관리와 수분 섭취에도 신경 쓰세요. 잦은 모임이나 식사 자리가 있다면 식이 조절을 통해 소화기관 부담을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미 건강관리를 하고 계신다면 이번 달에는 정기검진과 같은 스케줄을 철저히 지키는 습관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금전운. 이달 뱀띠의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큰 손실이나 위험은 보이지 않으나 이익을 크게 볼 만한 기회도 눈에 띄게 들어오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생활 전반에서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길 가능성은 언제든 존재하니 월초부터 비상금을 약간 마련해두면 한결 마음이 편해집니다. 만약 투자나 재테크를 고민 중이라면 순간적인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안전한 방법을 모색하는 편이 무난합니다. 주변에서 단기 고수익을 언급하는 제안이 오더라도 쉽게 마음을 두지 않고 충분한 검증을 거쳐 소액으로 시작하거나 아예 다음 달 이후로 미루는 선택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이나 사회적 활동을 이어가는 분이라면 이번 달은 자잘한 변동이 많을 수 있으나 큰 문제 없이 순탄하게 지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직 내 세부 규칙이 바뀌거나 팀 구성이 달라질 수 있으니 그 흐름에 맞춰 유연하게 적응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만약 새로운 과제나 프로젝트를 맡게 된다면 뱀띠 특유의 실용적 관점과 신중함을 잘 살려내면 좋습니다. 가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침착하게 원인을 파악하고 문제 해결책을 제시한다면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여러 사람의 의견을 꼼꼼히 취합해가는 과정이 최종 결과물의 질을 높여줄 것입니다. 대인관계. 5월은 전반적으로 인간관계가 평온하며 사람들과의 교류가 잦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족과의 대화나 모임이 늘어날 수 있고 오랜 친구나 지인과 의외의 소통 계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럴 때 뱀띠 특유의 말솜씨와 신중함이 긍정적으로 작용해 상대방이 편안함과 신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혹시 상대가 고민 상담을 청하거나 예민한 이야기를 꺼낸다면 지레 짐작으로 결론을 내지 말고 끝까지 경청한 뒤 조심스럽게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사소한 말이 때때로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으니 본인의 의도를 정확히 전달하되 상대 기분까지 세심히 살피시면 관계의 결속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행운의 색상. 이번 달 운세에 긍정적 영향을 주는 색상으로는 차분한 연두색과 은은한 그레이 계열을 추천드립니다. 연두색은 뱀띠의 신중함과 지혜를 발휘하면서도 주변에 부드러운 온기를 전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색을 옷이나 액세서리 혹은 인테리어에 살짝 더하면 마음을 안정시키고 새로운 시도를 부담 없이 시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레이 계열은 과하지 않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급변하는 상황에도 한 걸음 물러서서 균형감 있게 바라볼 수 있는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일상 속에서 이 두 색의 조화를 활용해 보시면 감정 기복을 줄이고 대인관계에서도 한층 우아한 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자연에서 온 소재나 간단한 장식물이 이번 달 뱀띠의 운세를 한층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목 공예품이나 나무 소재의 액세서리를 가까이에 두면 안정감과 함께 작은 휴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에 작은 허브 화분이나 관엽식물을 키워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초록의 생명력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작은 성취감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 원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무겁거나 화려한 색보다는 연한 색상이나 투명 계열의 액세서리가 본인의 차분한 이미지를 돋보이게 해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 행운의 숫자는 3과 8로 꼽을 수 있습니다. 3은 경쾌함과 창의성, 성장을 상징하며 8은 재물과 풍요, 무난한 흐름을 끌어내는 의미를 지닙니다. 문서를 작성하거나 계좌번호, 비밀번호 등을 새로 생성해야 할 때 혹은 중요한 날이나 시간을 선택해야 할 때 이 숫자를 염두에 두시면 의외의 심리적 안정과 행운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절대적인 근거는 아니지만 일상 속 작은 재미와 긍정적인 마인드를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주의사항. 5월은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으나 눈에 보이지 않는 틈새에서 갈등의 씨앗이 싹틀 여지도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지인과의 관계에서 사소한 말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또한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자금을 운용할 때 뱀띠의 신중함이 지나치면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 어느 정도 결단을 내리는 타이밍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오래 고민하는 것과 성급하게 결정하는 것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건강관리에서도 초기 증상을 가벼이 여기지 말고 미리 병원을 찾거나 휴식을 취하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결론. 2025년 5월 1953년생 뱀띠에게는 수면 아래에 잠재된 작은 변화들이 서서히 드러나며 자신의 신중함과 통찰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때입니다. 스스로가 추진해온 일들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되며 대인관계에서는 온화함과 말솜씨로 주변을 편안하게 만드는 재능이 돋보일 것입니다. 무리한 욕심을 부리거나 지나친 소극성에 빠지지 않는 것이 이달 운세를 발전적으로 이끌어가는 열쇠가 됩니다. 건강을 위해 일상 속 습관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필요한 지출과 그렇지 않은 지출을 구분해 재정적 안정을 유지한다면 보다 편안하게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심함과 유연함을 조화롭게 발휘하는 태도이며 이를 통해 다음 달 이후로 이어지는 성과와 기쁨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2025년 5월 1965년생 뱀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1965년생 뱀띠에게 2025년 5월은 장기적인 목표와 일상적 안정 사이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뱀띠는 침착하면서도 상황을 예리하게 분석하는 재능이 있는데 이번 달에는 이 특성이 다양한 방식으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빠르게 변하지는 않더라도 잔잔한 흐름 속에서 세부적인 변화들이 감지되어 스스로의 계획을 재정비할 필요가 생깁니다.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차분한 운세이긴 하지만 가끔씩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인간관계에서의 돌발 이슈가 올라올 수 있으니 긴장감을 완전히 풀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온화함과 치밀함을 동시에 발휘한다면 한 달을 의미 있고 안정감 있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월초 운세. 5월 초에는 가족이나 지인과의 만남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직장 혹은 외부 단체에서 크고 작은 행사가 열릴 수 있어 다소 분주해질 수 있습니다. 대체로 긍정적인 모임이 많을 것으로 보이지만 약속이 겹치거나 과도한 지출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스케줄과 예산을 점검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은 부탁이나 초대를 전부 수락하다 보면 체력이 소진될 뿐 아니라 개인 시간이 부족해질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세요. 또한 문서나 약속 관련 절차를 대충 넘기면 뒤늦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사소해 보이더라도 꼼꼼히 확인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월중 운세 5월 중순이 되면 조금 더 여유 있는 분위기가 조성되지만 동시에 주변 환경에서 미묘한 변화의 조짐이 감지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직장 내부 구조가 재정비되거나 가족 내 결정해야 할 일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뱀띠 특유의 신중함과 침착함이 효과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 흐름을 관찰하고 필요한 순간에만 과감히 움직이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재정적으로는 큰 문제 없이 무난하게 흘러가지만 갑자기 드는 지출이 있을 수 있어 약간의 여유 자금을 마련해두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하고 싶었던 취미나 공부를 재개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시기니 시간을 효율적으로 배분해보세요. 월말 운세 5월 말에는 월초부터 진행해온 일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에 가까워지며 그 결과가 서서히 드러납니다. 직장이나 개인 프로젝트에서 당신의 노력과 성실함이 조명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고 가정 내에서도 당신이 세심하게 챙긴 부분들이 긍정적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성공적이라고 해서 모든 상황이 완벽히 종료되는 것은 아니니 끝까지 꼼꼼히 확인하고 세부 사항을 놓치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계획을 시도해 볼 마음이 생긴다면 6월 초중반 이후를 대비해 자료를 모으고 방향을 구체화해 보세요. 한 달의 마무리에 큰 어려움 없이 안정을 느낄 수 있다면 다음 달 역시 무난하고 차분하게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이달은 활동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으므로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1965년생 뱀띠라면 관절이나 허리 그리고 소화기관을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과도한 움직임이나 무리한 운동보다는 규칙적으로 부담 없는 수준에서 운동량을 점차 늘리는 편이 좋습니다. 갑작스러운 과음이나 야식으로 인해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 일찍 잠자리에 들고 이른 저녁 식사를 유지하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날씨 변화로 인해 가벼운 감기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미리 컨디션이 떨어지는 징후가 보이면 휴식을 우선으로 삼길 권장합니다. 주말마다 반나절쯤 시간을 내서 가벼운 외출이나 걷기를 실천해 보세요. 금전은 5월 전체적으로 큰 이득이나 손해가 예상되지는 않지만 작고 사소한 지출이 누적될 수 있어 예산 관리가 필요합니다. 주변 지인들과의 모임, 가족 내 경조사, 갑작스러운 수리비나 의료비 등이 한 번에 몰릴 가능성을 염두에 두세요. 미리 비상금을 적당히 확보해두면 불안함 없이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투자나 재테크는 단기적 이익보다는 중장기적 안정성을 우선하는 편이 무난합니다. 만약 큰 돈을 움직일 계획이 있었다면 이번 달 중순 이후로 상황을 좀 더 지켜보면서 판단하는 것이 안전해 보입니다. 겉보기에는 좋아 보이는 제안일지라도 서류와 조건을 꼼꼼히 살피는 습관을 유지한다면 실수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운 직장 생활이나 사회적 활동을 이어가는 분이라면 이번 달에는 상대적으로 무난한 업무 분위기가 예상됩니다. 다만 조직 내부에서 사소한 변동이 생길 수 있으니 초반에 정보를 수집해 두시면 적응하기 훨씬 수월합니다. 뱀띠 특유의 침착함이 팀 내 갈등을 조정하는 역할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후배나 동료가 조언을 요청한다면 기꺼이 대화에 응해주시면 좋습니다. 단 모든 문제에 지나치게 개입하거나 과도하게 책임지려 하진 마세요. 본인이 맡아야 할 영역만큼만 집중해서 완수하고 나머지는 적절히 분담하는 태도가 장기적으로 더 효율적입니다. 중순 이후에는 자기개발이나 업무 스킬 보완을 위한 학습을 시작하기에도 괜찮은 타이밍입니다. 대인관계는 전반적으로 포근하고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들과의 모임이 늘어나면서 그동안 소홀했던 교류를 다시금 회복할 기회가 찾아옵니다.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껄끄러운 문제가 있었다면 이달에는 작은 계기로 대화가 오가거나 분위기가 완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럴 때는 뱀띠 특유의 조용하고 배려심 많은 성품을 발휘해 먼저 손을 내밀거나 솔직하게 생각을 전달해 보세요. 회사나 사회적 모임에서도 진중한 태도로 임하면 당신의 의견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분위기가 형성될 것입니다. 단 사소한 말실수가 과하게 부풀려질 수 있으니 중요한 순간에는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가늠하며 대화에 임하세요. 행운의 색상. 이번 달 당신의 운세를 더욱 부드럽게 이끌어줄 색상으로는 차분한 베이지와 라이트 블루를 추천합니다. 베이지 계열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며 뱀띠 특유의 지혜로움을 더욱 편안하게 드러나게 해줍니다. 라이트 블루는 심리적 안정과 여유를 가져다 주어 때로는 복잡해질 수 있는 대인관계나 업무 상황에서 차분한 판단을 도와줄 것입니다. 옷차림이나 인테리어 소품에 이 두 색상을 적절히 활용해 보시면 일상의 잔잔한 활력과 평온함이 더해지는 체감을 하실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자연 소재에서 기인한 소품이나 장식품이 이번 달 뱀띠의 운세를 한층 순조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가령 나무 재질의 소품이나 원석 팔찌를 가까이 두면 안정을 취하고 내면의 차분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내에 작은 허브나 난초 혹은 관리가 쉬운 다육식물을 두는 것도 추천합니다. 초록의 생명력이 지닌 긍정적인 에너지가 감정 기복을 줄이고 일상의 작은 힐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만약 원석 장신구를 골라보신다면 지나치게 진하거나 화려한 색상보다는 은은하고 투명한 계열이 당신의 이미지와 잘 어울리며 심리적 안정감에도 기여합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 행운을 높여줄 숫자로는 4와 9를 추천합니다. 4는 안정과 기초를 의미하여 한 단계씩 차근차근 쌓아가는 방식을 잘 표현해줍니다. 9는 마무리와 동시에 새로운 전환점으로 이어지는 에너지를 상징해 이달에 당신이 처리하는 여러 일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중요한 서류 제출이나 약속 시간을 잡을 때 이 숫자를 고려하거나 일상 속 비밀번호, 차량 번호 등의 4나 9를 활용해 보시면 작은 심리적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5월은 대체로 무난한 흐름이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사소한 실수나 말 한마디로 인해 주변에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고 감정적 대응이 오히려 문제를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침착하고 이성적인 태도를 잃지 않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면서 대화에 임하면 문제 상황을 작은 충돌로 끝낼 수 있습니다. 또한 재정적 계획을 세울 때 지나치게 안전지향적으로만 움직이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 가끔은 결단력 있는 선택도 필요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과욕을 부려 몸을 혹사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유연성과 균형감이 이달을 부드럽게 만들어줄 핵심 포인트입니다. 결론 2025년 5월 1965년생 뱀띠에게는 잔잔하지만 의미 있는 변화가 스며들어 차분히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면서도 여러 가능성을 살펴볼 수 있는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큰 풍파 없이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으나 의외의 작은 변수들이 신중함을 요구할 수 있으니 긴장의 끈을 완전히 놓지는 마세요. 대인관계나 직장 업무에서도 침착하고 배려심 있는 태도로 임하면 인정받을 수 있으며 그 과정을 통해 얻는 작은 성취들이 쌓여 가정과 개인 삶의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습관을 유지하고 재정적으로도 가성비 높은 지출을 지향한다면 5월을 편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상의 소소한 기쁨과 배움에 집중하여 더 나은 6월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2025년 5월 1977년생 뱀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1977년생 뱀띠에게 2025년 5월은 조용히 쌓아온 역량을 확인하고 주변 환경의 흐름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뱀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과 날카로운 직관을 지니고 있는데 이번 달에는 이러한 장점이 업무와 대인관계에서 빛을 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크게 극적인 변화가 발생하지는 않지만 눈에 잘 띄지 않는 작은 요소들이 이달의 운세를 조금씩 움직이게 됩니다. 따라서 겉으로 드러난 문제만 해결하는 데에 집중하기보다는 사소해 보이지만 뒤늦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을 세심하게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무난한 흐름이지만 예기치 못한 지출이나 약속이 생길 수 있으니 긴장을 완전히 놓치는 마시길 권장합니다. 월초 운세 5월 초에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들과의 모임이 잦아지거나 직장에서 작은 이벤트나 프로젝트가 몰리면서 일정이 분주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뱀띠 특유의 신중함이 좋게 작용하여 여러 가지 일정이 겹쳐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에 욕심을 내면 체력과 시간이 빠르게 소진되어 월말까지 이어지는 안정감이 깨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문서나 약속 관련 진행 사항이 있다면 초반부에 꼼꼼히 체크해두면 후반부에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작은 실수가 크게 번질 수 있으므로 시작이 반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월초를 철저히 관리하세요. 월중 운세 5월 중순이 되면 주변의 상황이 조금씩 정돈되며 상대적으로 여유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중요한 회의나 의사결정이 있을 수 있는데 이때 뱀띠의 통찰력이 빛을 발합니다. 묵묵히 관찰해온 상황을 토대로 간결하면서도 실질적인 의견을 제시하면 직장이나 가족 안에서 신뢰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재정적으로는 큰 위기 없이 안정된 흐름을 유지할 수 있지만 경조사나 지인 관련 경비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세요. 여유 자금을 조금 남겨두면 예상치 못한 지출에도 대처하기 수월합니다. 이 시기에 새로운 취미나 공부를 시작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스스로의 역량을 조금 더 넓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월말 운세 5월 말에는 전반적으로 달려온 스케줄이 일단락되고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시점이 찾아옵니다. 직장에서 작은 성과를 인정받거나 가족 안에서도 당신이 해준 배려와 관리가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완벽하게 모든 일이 마무리되지는 않고 다음 달로 이어질 과제가 일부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큰 부담이라기보다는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발판으로 작용할 것이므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길 권합니다. 가능하다면 월말에 잠시라도 휴식을 취하거나 소소한 외출을 즐기면서 재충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과 마음 모두 한 박자 쉬어가야 6월 이후의 일정도 무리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건강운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무난하겠으나 외부 활동이 늘면서 체력 관리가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1977년생이라면 업무나 가정에서 책임감이 커지면서 신체 피로도가 누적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허리나 관절, 목, 어깨 등은 긴장 상태가 지속될 수 있으니 평소보다 의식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주고 주말에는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통해 긴장을 푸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갑작스러운 야근이나 모임이 이어지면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질 수 있으니 식단과 수면 관리에도 신경을 쓰시길 권장합니다. 작은 증상이 느껴지면 빨리 진단하고 쉬어가는 것이 큰 병으로 악화되는 것을 막는 길입니다. 금전운 5월에는 큰 위험 요소 없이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재정 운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월초나 월중에 예상하지 못했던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어느 정도 비상금을 확보해두면 좋습니다. 만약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당장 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중장기적인 안목에서 접근하시길 권합니다. 주변에서 흥미로운 제안이 들어온다 해도 실제로 자료를 꼼꼼하게 살펴본 뒤 결정하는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이달에는 작은 이익이라도 꾸준히 쌓아가는 전략이 훨씬 어울립니다. 섣불리 과감한 선택을 하면 후회할 가능성이 있으니 분산 투자나 소액으로 시작해보는 방식을 고려해보세요. 직장운 직장 생활을 이어가는 분이라면 이번 달은 개인 역량이 돋보이되 팀워크도 동시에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뱀띠 특유의 조용하지만 예리한 분석력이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다만 너무 책임감을 크게 느껴 혼자 모든 것을 처리하려고 하면 역부족이 생길 수 있으므로 동료나 후배와의 협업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직 내 소소한 변화가 예고되거나 업무 절차가 달라질 가능성이 있는데 이를 받아들일 때 본인의 의견을 적절히 제시하면 긍정적인 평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갈등이 생긴다면 과감한 목소리 대신 객관적이고 차분한 설명으로 상대를 설득하시면 좋습니다. 대인관계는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흘러갈 것으로 보이지만 가끔 예민해진 상대를 마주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때 뱀띠의 침착함이 빛을 발하게 되니 서두르지 말고 상대의 입장을 차분히 들어주세요. 조언이나 도움을 요청받을 때는 무조건 좋은 말만 해주기보다는 현실적인 방법을 제시하면 신뢰도가 상승할 것입니다. 가족과의 사이에서는 작은 서운함이 오갈 수 있는데 숨기지 않고 그때그때 대화로 풀어나가는 편이 낫습니다. 주변 친구나 지인과 재회하는 흐름도 있을 수 있으니 평소 연락을 하고 싶었던 사람이 있다면 이번 달 중에 안부를 전해보세요. 예상 외로 반가운 소식을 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이번 달 뱀띠의 운세를 한층 온화하게 만들어줄 색상으로는 부드러운 라벤더와 아이보리 톤을 추천드립니다. 라벤더 계열은 심리적인 힐링과 감성적 안정감을 불러일으키며 특히 대인관계나 직장에서 과도한 긴장을 누그러뜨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이보리는 깔끔하면서도 은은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어 상대방에게 편안한 인상을 심어줄 수 있으며 본인 스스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의류나 액세서리, 인테리어 소품 등의 이러한 컬러들을 활용하시면 매일매일 잔잔한 행복감과 부드러운 에너지를 유지하게 됩니다. 행운의 소품. 자연의 기운이 담긴 소품들이 이번 달 뱀띠에게 기분 좋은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작은 나무 재질의 소품이나 수공예 목공 예품 혹은 실내 화초를 가까이에 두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일상 속에 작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또한 원석 액세서리를 착용해보고 싶다면 밝고 투명한 계열의 크리스털이나 장미쿼츠 같은 부드러운 색상을 선택해보세요. 이들은 과도한 흥분을 진정시키고 차분한 에너지를 불어넣어 뱀띠가 가진 통찰력과 신중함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 운세를 북돋워줄 숫자로는 2와 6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균형과 협력, 조화를 뜻하고 6은 안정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발전을 추구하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서류 작성, 약속 일자를 정할 때 이 숫자를 고려해 보시면 심리적으로 안도감이 생기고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작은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일상 속 메모나 비밀번호 등에도 2나 6을 가볍게 접목해보는 것도 스스로에게 긍정적 암시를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주의사항. 5월은 크게 위험 요소가 있는 달은 아니지만 지나친 자만이나 과도한 방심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작은 실수나 말실수가 뜻밖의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니 대인관계에서 언행을 세심히 살피시는 편이 좋습니다. 또한 금전적인 측면에서 섣불리 큰 돈을 움직이거나 충동적으로 투자에 뛰어드는 것은 다음 달 이후로 미루는 것이 안전합니다. 건강 면에서도 의욕이 높아지더라도 몸이 완전히 받쳐주지 않을 수 있으니 무리한 활동보다는 꾸준하고 점진적인 운동 방식을 택하세요. 예방이 최선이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면 별 탈 없이 한 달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 2025년 5월 1977년생 뱀띠에게는 느슨하면서도 내실을 다질 수 있는 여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주변이 크게 요동치지 않지만 잔잔한 가운데서 세부 사항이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꼼꼼한 태도가 요구됩니다. 가족 모임이나 직장 업무를 무난히 소화하면서 자신이 맡은 바를 충실히 완수하면 늦어도 월말 무렵에는 평탄하면서도 작은 뿌듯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 건강, 대인관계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있게 관리하되 작은 기회가 찾아온다면 신중하게 접근해보세요. 뱀띠 특유의 침착함과 통찰력이 잘 어우러진다면 6월 이후 더 활발하고 긍정적인 운세의 흐름을 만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차근차근 나아가는 태도가 결국 큰 안정과 성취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